우리의 기억 속 일상은 늘 밝았습니다. 남껏 웃고, 마음껏 뽐내는 끼와 열정. 이것이 우리에게 익숙한 1 0대의 젊음이죠. 학생 등교가 중단된 곳도 있습니다. 순차적으로 온라인 개학이 이루어지면서 다들 처음 겪는 일이라서 학교에서도 또각 가정에서도 조금은 어안이 벙벙했을 겁니다. 이 순간 모든 것이 바뀌었습니다. 학교조차 갈수 없었습니다. 세장 안에 갇힌 젊음. 2020년 우리 청소년들의 현실입니다. 저희도 막 학교가 코로나 때문에 막 축제도 사라지고 지역에서 진행한 축제들이나 아니면 뭐 전국적으로 유명한 축제들도 많이 취소가 됐잖아요. 이제 흥이나 끼를 주체하지 못하는 곳에 대해서도 아쉬워하고 있습니다. 이대로 있을 순 없다. 주체하지 못할 끼와 열정을 억누르고 있는 숨어 있는 재야의 교수들을 찾아 나섰습니다. 꿈과 열정으로 똘똘 뭉친 청소년 동아리들 이중 최고를 자청하는 춤과 노래 동아리 다섯 팀을 초청했습니다 최고들이 모일 오늘의 장소 오늘 밤 방송국 분위기가 심상치 않습니다 급히 세워지는 공연 무대. 그리고 바쁘게 움직이는 방송 요원들, 억눌린 끼와 열정을 발산할 청바지의 특설 무대, 이른바 춤추고 노래하라, 연락을 받고, 도착한 오늘의 주인공들. 흥분도 되고 긴장도 되지만 그래도 안전한 무대를 위해 철저한 소독과 방역은 필수죠. 오늘 특설 무대를 뜨겁게 불태울 공연팀이 모두 모였습니다. 마지막까지 호흡을 맞추는 주인공들, 과연 지금 심정은 어떨까요? 좀 가사 까먹고 그릴까봐 좀 여기 들어왔을 때부터 지금까지 계속 긴장돼요. <웃음> 네. 네. <웃음> 청소년이 바라는 지금 우리 청바지. 네. 올 한해 코로나 1 9로 인해서 우리 사회가 정말 힘들었지 않습니까? 특히 우리 청소년들도 답답한 시간을 보내야만 했는데요. 학교는 등교도 하지 못하고 사상 초유의 온라인 수업을 해야 했습니다. 심지어 친구조차 만나기가 힘들었는데요. 가장 활발한 청소년 시기에 그야말로 집에만 갇혀서 시간을 보내야만 했는데 그래서 오늘 청바지에서 그동안 억눌렸던 우리 청소년들의 끼와 열정을 한꺼번에 폭발시킬 수 있는 그런 자리를 마련했습니다. 이른바. 춤추고 노래하라. 네, 강원도를 대표하는 중고등학교 다섯 팀의 동아리 학생들을 모으셔서 노래와 춤을 결합보는 그런 시간을 마련을 했습니다. 먼저 오늘 냉정하게 우리 청소년들의 실력을 평가해주실 심사위원님들 네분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네. 좋은 평가 그리고 멘토링 좀 부탁 좀 드리겠습니다. 예. 아 그렇습니다. 제가 오늘 이 자리에서 이렇게 말을 길게 해봤자 네, 좋아할 사람이 한 명도 없겠죠. 바로 첫 번째 팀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아 정말 어마어마한 폭발력을 자랑하는 다이너마이트와 같은 엄청난 무대를 보여주실 분들입니다. 댄스 팀문나이트 소개합니다. Ain't i I'm in the stars tonight, so watch me bring <laughs> on set the fire and set night light. Shoes on, get up in the morning, cup of milk, let's rock and roll. Kink out, kick the drum, running on like a Rolling Stone. Sing song when I'm walking home, jump up to the top of the Ding dong, call me on my phone, Nice tea and I will get my ping pong. What? <laughs> you 물라이트 어, 대단 아, 대단합니다. 자, 어, 안녕하세요. 예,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정말 오늘 첫 번째 무대를 너무나 멋지게 장식을 해 주셨어요. 예, 예, 일단은 그 시청자 여러분께 좀 인사를 좀 부탁드려도 될까요? 예. 시작. 물라이트 안녕하세요. 물라이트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예. 어, 보통 이렇게 아이돌 그룹이나 이렇게 보면 이렇게 인사를 하잖아요. 맞춰 가지고. 예. 연습은 많이 안 했나 봐요, 인사는. 아 원래 인사가 있었는데 네. 새로 들어온 친구들이 있어가지고 예, 예, 예. 네, 새로 배워서 아, 버벅거린 것 같아요. 아, 예. 혼성 팀으로 이렇게 연습을 하다 보면 좀뭐 좋은 점도 있고 안 좋은 점도 있고 그럴 것 같아요. 예. 일단 모든 멤버들이 다 작자 자신 스타일에 맞는 네. 춤을 출수 있고 네. 남자 여자 가릴 것 없이 다 원하는 춤을 출수 있는 게 가장 저희 문라이트의 장점이 아닌가 어, 싶습니다. 예. 저 같은 경우는 이제 학교 다닐 때좀 이렇게 그 이렇게 동아리나 이렇게 하면은 그 동아리에서 끼리끼리 좀 이렇게 사귀기도 하고 좀 그런 경우가 있었거든요. 혹시 문라이트 같은 경우도 좀 지금 뭐 커플이 있거나 그런 게 있습니까? 없습니다. 아 없어요, 진짜로? 네, 없습니다. 아 절대 없어요? 네, 절대 네. 없습니다. 오, 되게 신기하네요. 예. 왜 커플이 없는 이유는 뭐라고 생각하세요? <laughs> 어, 저희는 학교가 작기 때문에 다 여러 두루두루 다 친하게 지내서 연 연애는 아닌 것 같아요. 아, 그러니까 마음에 드는 사람이 없다 이거죠? 아, 아니 아니 아니. 알겠습니다. 사내 고등학교에서는 사내 커플은 없다. 네, 이런 말씀하셨죠. 없는 일단 <laughs> 아, 문라이트는 없어요. 아, 일단 문라이트는 없고요. 알겠습니다. 자, 네 분의 심사위원님의 말씀 을 한번 좀 들어볼게요. 네, 어떠셨습니까? 네, 무대 잘 봤고요. 어, 일단 이 팀은 되게 즐기면서 진짜 한다는 느낌이 들어서 너무 좋았고 특히. 남자 학생들 너무 표정이 정말 좋았어요. 아, 네. 예. 그리고 이 다이너마이트 구성이나 이런 거를 되게 잘 살린 것 같아서 네. 잘 봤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아, 정말 표정이 너무나 좋았다고. 래그 네. 네. 표정 다시 한번만좀 지어 주시. 면 자, 아 그거였어요. 이 노래가 딱 나왔을 때 되게 반가웠고, 되게 알고 있던 노래기 때문에 더 즐겁게 무대를 봤던 것 같아요. 어, 제가 좋아하는 BTS의 춤을 커버해 주셔서 좋았습니다. 정말 좋은 결과 있길 바라겠습니다. 문라이트였습니다딱 어, 무대 올라가고 노래 나오기 전에 그때가 제일 떨렸어요. 대형 맞출때 계속 어. 긴장했던 것 같아요. 준비하는 기간이 시험기간이랑 겹쳐가지고, 5일? 그러니까 4일 반에 다 준비를 했어서, 약간, 대형이나 그런 부분이 숙지가 안된 점이 매우 조금 아쉽고, 아쉽네요. 아, 저는 밝게 즐겼다, 이렇게 얘기를 해주셨는데, 저는 계속 보긴 했지만, 많이 나아지긴 했지만, 그래도 아직 조금은 느낌을 내기는 어렵지 않았나. 얘들아, 나, 나 TV 나왔어. <laughs> 보고 있지? 내가 지켜보고 있을게. 자 그렇다면 오늘 두 번째 팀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정말 이번에는 천상의 하모니를 자랑하는 팀이죠. 아 라온제나의 무대 함께하시겠습니다. 박수. 시 멈춰 서게 해이 거리 에서, 너를 느낄 수있 어？널 이곳 에서 꼭 다시 만날 것같 아. 너를 느낄 수있 어, 널 이곳 에서 꼭 다시 만날 것같 아. 그래도 조금 큰 무대라서 긴장을 하셨는지 약간 약간씩의 실수나 물론 보는 입장에서는 그렇게 떨릴 만한 일인가 싶지만 하는 사람 입장으로서는 굉장히 모든 하나하나 다 떨리는 일이거든요. 근데도 그런 떨림을 잘 극복하셔서 그렇게 좋은 무대를 만들어 내셨다는 게 존경스럽고 좋았습니다. GG! 네, 라운지나 님. 어우, 예. 너무나 잘 들었습니다. 예. 이거 좀뭐 보여 주실래요? 예. 근데 네, 라운지나가 무슨 뜻이에요? 어, 라운이라는 뜻이 네. 저희 순수 한국말로 즐거운 이라는 뜻이고요. 네. 제나라는 뜻이 어, 순수 한국말로 나라는 뜻으로 즐거운나 이렇게 해서 저희 이름이 되었습니다. 오, 전 무조건 외국어인줄 알았는데. <laughs> 순수 한국말이었구나. 네. 예. 그럼 즐거운 나 네. 라고 할 수가 있겠네요. 네. 라운지나. 예. 근데 올해는 코로나 일고 때문에 참 뭐라 그까 연습할 시간도 별로 없고 노래할 그런 무대도 별로 없었을 것 같은데. 예. 어땠습니까? 어, 일단은 저희가 사실 이 친구들은 처음 공연을 했어요. 오늘. 아, 세 분이요? 네. 아. 처음 공연했고 저만 네. 작년에 많이 했었어 가지고 아. 애들이 많이 떨렸을 거예요. 그러겠네요. 네. 이 방송국에서 한 무대였다는 말이에요? 네. 예. 어땠어요? 네, 세분한분 얘기 한번 들어볼까요? 방송에 나가는 그런 음첫 무대니까 더 다른 그냥 일반 공연보다 더 의미가 있었던 것 같아요. 아 예. 예. 엄마 나 TV 나왔어. 네. 네 아직은 장담은 못해요. 알겠습니다. 농담이고요. 좋습니다. 그럼 오늘 라운제나 오늘 어떤 무대였는지 네, 심사 평을 좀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선곡이 되게 신선했던 것 같아요. 네, 네. 저기 어린 친구들이. 고를 거라고 예상이 안 되는 노래들 노래 중에 하나인 것 같은데 선곡이 신선했고요. 지금 인터뷰에서 얘기해서 알게 됐는데 좀 확실히 이제 좀첫 무대다 보니까 긴장된 모습이 많이 보였던 것 같아요. 음. 아무래도 첫 무대니까 그건 다양한 것 같고 대신 앞으로 이런 무대에서 큰 무대든 작은 무대든 자주 공연을 하면서 무대 위에 서면서 그 기쁨을 좀 알아가는 과정이 쌓이면. 즐겁게 노래하는 본인의 모습을 찾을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학생들이 저만큼 오래된 사람은 아닌데 이제 오래된 추억을 떠올리게 해주는 그런 능력이 있었습니다. 좋았습니다. 아, 예. 좋은 결과 있기를 바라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라온제나였습니다. 저 노래 부르려고 딱 반주 나올 때 너무 떨려가지고. 제일 떨렸던 것 같아요. 리허설 할때 마이크를 처음 잡았는데 목소리가 너무 떨려가지고 좀 가사 까먹고 그릴까봐 좀 긴장되고 하긴 했는데 그래도 TV에 나갈 수 있는 첫 공연이 되게 좋은 것 같아요. 공연을 많이 하려고 했었는데 코로나 시국 때문에 약간 좀 많이 못했던 거가 너무 아쉬웠는데 또 이렇게 큰 기회를 주셔가지고 또 공연을 할수 있게 돼서 정말 기뻤던 것 같습니다.